저는 신일 비즈니스 고등학교 마케팅 디자인과 졸업생 김민주입니다. 현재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에서 방송영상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어, 다큐멘터리와 드라마를 중심으로 영상을 만드는 데 필요한 촬영, 조명, 편집, 음향, 조명과 같은 기술을 배우고 그것과 동시에 미학, 철학, 사회학 등의 이론을 함께 배워서 영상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배우는 전공입니다. 디자인과 영상 모두 그래픽을 다루는 분야이기 때문에 실습과 이론 공부 모두 응용이 되어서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격증 공부도 정말 중요하지만 디자인과 내 커리큘럼에 있는 이론 공부도 놓치지 않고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일이 무엇인지 그거를 잘 찾아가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과정을 신일 비즈니스 고등학교 안에서 잘 거쳐갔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스마트 문화앱 콘텐츠라는 수업인데요. 스마트 문화앱 콘텐츠 수업에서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흔히 접하는 플랫폼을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구동하는 것까지 내가 상상만 했던 플랫폼을 실제로 만들어내는 과정이 굉장히 재미있고 성취감이 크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신비고 디자인과 선생님들은 학생 한 명 한 명을 굉장히 봐주려고 노력을 하시고 어, 지금 하고 있는 전공은 영상인데 디자인은 이제 혼자 공부를 하거나 혼자 작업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과정에서 선생님과 함께 나누던 어떤 피드백이라든가 그런 디자인에 관련된 이야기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했던 복작복작한 그런 실습실의 분위기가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